안녕하세요. 디스커버 마린의 마린박사입니다. 드디어 요트 면허 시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보통 일월, 이월은 요트 면허 시험을 이제 안 하고 요트를 정비한다거나 시험관들 갱신 교육을 하고요. 삼월부터 면허 시즌이 다시 시작하는데 삼월 이십일에 거제도에서 요트 면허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희 디스커버 마린에서 작년에 한번 했었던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 댓글로 또 안 하냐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한번 열게 됐고요. 그 올해는 좀 더 많은 분들이 요트 면허를 쉽게 취득할 수 있도록 조금 정기적으로 삼월, 오월, 칠월, 구월, 십일월 이렇게 홀수 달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 요트 면허가 필요하신 분들을 추천을 해서 정기적으로 한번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이번 삼월의 연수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삼월 이십일 날 실기시험이 있고요. 삼월 십구일 날 하루 전이죠. 그 토요일 날 가서 연수, 그 실기시험을 연수를 하루 종일 같이 이제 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일 날 시험이 오전에 끝나고 나면 오후 한 시 반부터 세 시간 동안 수상안전교육까지 같이 마치고, 어, 돌아오는 코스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장소는 거제도의 쌍금마을이라는 곳에 거제 요트 면허 시험장에서 실기시험 및 연수과정을 실시를 하고요. 비용 같은 경우는, 어, 일반적으로 각자 면허 시험장에서 하시는 것보다 많이 저렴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교육비나 강습비를 따로 받지 않고 전체적인 연수비를 저렴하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전에 필기시험은 각자 알아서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필기시험을 공부하는 요령이나 방법을 단체 카톡방을 만들어서 알려드릴 건데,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분들은 빨리 합격하실 테고 어떤 분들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이렇게 참여자를 모집하는 거고요. 일정도 영상교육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영상교육은 이제 연수를 가기 전에 각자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고 오셔야 되거든요. 그 많은 분들 중에 몇 분만 이제 그 뽑아서 가야 되는데 참여 조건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로는 필기시험을 삼월 십칠일 이전까지 합격하실 수 있는 분, 그리고 삼월 십구일과 이십일 이틀 동안은 일박 이일 동안 연수과정에 풀로 참여 가능하신 분, 그리고 혹시 이제 저희가 유튜브로 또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 촬영을 했을 때 좀 나와도 되시는 분, 그리고 요트 면허가 진짜 필요하신 분들을 우선순위를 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댓글이나 설명란에 신청하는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참여 목적 정도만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저희가 삼월 삼일까지 사람들을 모집해서 삼월 사일쯤에 최종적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더 이 면허 시험 과정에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 번 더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천이십이 년 제일 차 요트 면허시험 단기 속성 과정에 함께 하실 우리 디스커버 마린 유튜브 구독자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일 차가 못 되더라도 이 차, 삼 차 앞으로 계속해서 요트 면허를 쉽게 취득할 수 있도록 저희 디스커버 마린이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